하나님 아버지, 금요일 아침을 맞았습니다. 오늘 또 다시 이사야서로 출발합니다. 성도들 축복하시고 오늘 큐티가 저들의 생명의 양식, 영원한 만나가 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자, 오늘은 이사야 60장 1절로 9절 가겠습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오리라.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무리가 다 모여 네게로 오느니라. 네 아들들은 먼 곳에서 오겠고 네 딸들은 안기어 올 것이라. 그때에 내가 보고 기쁜 빛을 내게 마음을 놀라고 또 화창하리니 이는 바다의 부가 내게로 돌아오며 이방 나라들은 재물이 내게로 옴이라. 허다한 낙타, 미디안과 에바의 어린 낙타가 내 가운데로 가득할 것이며 스바 사람들은 다 금과 유향을 가지고 와서 여호와의 찬송을 전파할 것이며 게달의 양무리는 다 내게로 모일 것이고 느바욧의 수장은 내게 공급되고 내 제단에 올라 기꺼이 받음이 되리니 내가 내 영광의 집을 영화롭게 하리라. 저 구름같이 비둘기 같으리 그 보금자리로 날아가는 것 같이 날아오는 자들이 누구냐? 곧 섬들이 나를 앙망하고 다시스의 배들이 먼저 이르되 먼 곳에서 내 자손과 그들의 은금을 아울러 싣고 와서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에 드리려 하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에게 드리려 하는 자들이라. 이는 내가 너를 영화롭게 하였음이라. 아멘. 오늘 이방인의 구원과 시온의 회복인데, 여기 오늘 어제까지 이제 이스라엘, 남유다 자기 백성의 구원이 구속자를 통하여 완성됨을 설명하지만, 오늘은 이스라엘 백성뿐 아니라 이 복음은 이방, 오늘로 말하는 5대양 6대주, 아프리카, 아시아, 남아메리카, 북아메리카, 그리고 오세아니아, 5대양이잖아요. 6대주, 6대주, 그리고 5대양, 태평양, 인도양, 대서양, 북빙양, 남빙양 그러잖아요. 그래서 5대양 6대주에 복음이 편만, 지구 전체에 복음이 퍼질 것을 예고하는 거죠. 자, 1절로 3절입니다. 여호와의 빛으로 일어서는 시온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했다. 이거 우리가 신년 초가 되면 많이 설교하는 구절이에요. 하나님의 영광이 시온을 새롭게 하신다. 뭐예요? 구원의 은혜를 받은 성도는 세상에서 빛을 발하게 된다, 이 말이에요. 놀랍죠? 놀랍죠? 이 세상을 복음의 빛이 바뀌었잖아요. 복음이 들어간 유럽이 바뀌었고요. 아시아 가운데도 복음이 들어온 나라들, 특별히 우리나라도 복음으로 바뀌었고요. 1620년에 메이플라워호를 타고 간 청교도들이 미국 사회 한 400년 됐잖아요. 그 사회를 신천지로 만들었죠. 새 세계로.
그리고 복음이 들어간 개인과 가정이 변하잖아요. 그렇죠? 빛을 발하잖아요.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우리 일어나야죠. 2절로 들어갑니다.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난다. 네. 세상은 여전히 죄악으로 가득 차죠. 우리 사회에 복음이 들어왔고 기독교가 이렇게 많고 십자가 이렇게 많아도 여전히 이 세상은요 죄악으로 점철되어 있어요. 자, 그런데 하나님의 영광이 그에 나타나는 거죠. 뭐예요? 세상의 죄의 어둠은 지속되지만 하나님의 백성은 그리고 하나님의 자기 백성을 빛으로 빛나게 하신다. 예수님은 너희는 세상의 빛이요 너희는 소금이다. 특별히 교회는 세상 어둠 속에서 이렇게 빛을 발하는 단체, 조직, 공동체가 되어야 됩니다. 한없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을 교회는 해내야 됩니다. 자, 3절입니다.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평강으로 광명으로 나아오리라. 뭐예요? 이방인들이 구원의 빛을 보고 하나님께로 돌아온다. 선교사들이 죽자사자고 복음을 전했잖아요. 그 중에 미국 선교사가 제일, 그럼 유럽 선교사들, 우리나라도 호주 선교사, 네덜란드 선교사, 영국 선교사 많이 왔죠. 토마스는 영국 사람이죠. 호주 선교사, 미국 선교사. 우리나라도 지금 한 2만 6, 7천 명 미국 땅으로 많이 보내고 있는데 실제로 우리나라 사람들이 선교 잘해요. 네팔 같은 나라도 한국 선교사들이 거의 지배하고 있잖아요. 아, 이 기독교 국가로 바꿔지고 있어요. 놀랍죠. 하나님의 역사. 아, 이거 열심히 일하시는 그 선교사님 보면 존경스럽죠. 네, 하나님의 예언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뭐예요? 구원과 하나님의 역사는 민족의 경계를 넘어서 퍼져나간다는 것이죠. 아직 이 땅 이슬람 세력과 힌두교 세력과 이쪽에 중국의 불교, 유교 세력 다 무릎을 꿇지 않았어요. 일본도요, 수많은 잡신 세계인데 거기도 주께로 돌아오는 날이 와야 되는데 교회 역할이 크죠. 자, 4절로 6절 갈게요. 시온으로 모여드는 열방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무리가 다 모여 내게로 오느니라. 여기서 시온은 예루살렘, 신약으로 보면 교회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많은 영혼들이 교회로 모여들잖아요. 우리나라가 이제 정점이 1992년 3년에 1200만 명까지였는데 지금 인구 센서스 조사하는데 얼마나 될지 모르지만은요, 그래도 이 땅이 캐도릭과 개신교를 합해서 한 1500만 명 되는 축복이죠. 이 5천만, 북한 2천만 다 주께로 돌아와야 되는데 우리 기도 제목이죠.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흩어졌던 영혼이 복음 안에 다시 하나가 되는 세상이 올 것이다. 이사야 관점에서 볼 때 그것은 예수님을 통해서 이미 이루었고 2000년이 흘렀잖아요. 지금의 관점에서 볼 때 앞으로도 이 사회과학이 발달하고 제4혁명 시대가 오고 그리고 인간이 과학적인 눈으로 바뀐다 하더라도 기독교는 여전히 이 세상을 지배하는 복음의 능력이 될 거라고 믿어요. 5절로 갈게요. 그때 내가 보고 기쁜 빛을 나타내 내 마음이 놀라고 화창, 거꾸로 창화죠. 바다의 부가 내게로 오며 이방 나라들의 재물이 내게로 온다. 뭐예요? 이방의 예물이 예배의 제물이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그렇게 해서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교회가 부흥한다. 뭘 말하는 거죠? 복음시대, 그리고 선교 강국이 온다 하는 것을 예고하는 거죠. 자, 7절로 갈게요. 게달의 양무리는 내게로 모일 것이고 느바욧의 수장은 내게로 공급되고 제단에 올라 기꺼이 받게 되고 내가 내 영광의 집을 영화롭게 한다. 이거 무슨 말이에요? 열방의 예배가 시온의 영광을 드러난다. 그러니까 전 세계에서, 이쪽 아프리카에서도 아시아에서도 이쪽에 남아메리카, 북아메리카에서, 그리고 이쪽에 어디죠? 호주, 오세아니아에서 사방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제물을 가지고 나와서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시대가 온다. 이미 왔고 이미 진행하고 있어요. 8절, 저 구름 같이 비둘기들이 그 보금자리로 날아가는 것 같이 날아오는 자들이 누구냐? 열방이 하나님께로 속속히 모여든다. 복음의 비전 세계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이끌려 온다. 저 유튜브 보면 놀랐어요. 미국에서 우리나라 잠실 체육관이 아니라 그 스타디움 같은데 5만 명이 모여서 막 찬송을 부르는데, 싱어에 따라서 찬송을 하는데, 야, 5만 명의 함성. 저는 뭐 걸그룹이라든지 우리나라의 그 무슨 이런 아이돌이 하는 데만 그렇게 많이 모이는 했더니요, 그 젊은 애들이 그렇게 찬송하고 집회하는 데 많이 모이는 거 보면, 아, 미국에도 희망이 있구나, 희망이 있구나. 우리나라에도 젊은이들 모여서 예배, 그리고 수련회를 하고 집회를 하고 복음 집회를 하고, 야, 희망이 있어요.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이. 9절, 섬들이 나를 앙망하고 다시스의 배들이 먼저 이르되 먼 곳에서 내 자손과 은금을 아울러 싣고 와서 하나님 여호와 이름에 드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에게 드린다. 이는 내가 너를 영화롭게 했다. 9절 말씀. 뭐 말하는 거죠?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백성을 귀히 여기며 회복을 돕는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이 원줄기잖아요. 원조잖아요. 복음의 원조. 거기에서 예수님이 오시고, 거기서 예수님이 죽으시고, 거기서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거기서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거기서 오순절 성령이 왔고, 거기서 교회 운동이 시작이 됐고, 거기에서 성경이 쓰여졌고, 거기서 뭐예요?
사도들이 활동을 했잖아요. 그 나라가 오히려 쪼그라들었어. 여전히 유대교만 믿어. 물론 기독교인이 있어요. 근데 오히려 사도 바울이 소아시아와 유럽의 복음을 전하면서 그 이방인 나라로 나갔어. 그 이방인의 교회들이 이 이스라엘 교회보다 더 강해졌어. 이사야가 예언했어. 그게 왔어. 그래서 이방인들이 흥왕함으로 본토 사람들이 이제 도전을 받게 하신 하나님의 섭리죠. 아무튼 이렇게 해서 하나님은 세계 열방을 통해 교회 회복을 이루어 가신다. 교회 운동이 전개된다. 복음 시대가 도래한다 라고 예언했는데 700년이 지난 후에 그 말씀이 이루어졌고 2000년 역사 속에 교회는 이 온 세계를 복음으로 뒤덮어버렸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맘 놓고 예배드리는 교회 운동이 있다는 것은 축복이죠. 자, 이런 내용이 오늘 60장 1절로 9절이 있었는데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교훈이에요. 하나님의 영광은 어둠 속에서 빛나고 성도를 새롭게 해요. 아무리 어려워도 절망할 필요가 없어. 하나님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분이라. 구원의 빛은 열방을 통해 열려있고 모든 민족을 부른다. 남녀노소 빈부 귀천 학식 유무를 따지지 않는다. 다 내게로 오라. 누구든지 와라. 참된 복음은 예배와 찬송으로 드러나요. 그러므로 여러분 예배 잘 하셔야 돼. 열심히 찬송 불러야 돼. 부지런히 기도해야 돼. 그래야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 그리고 하나님은 세계 열방을 통해 시온이 회복. 이 시온은 궁극적으로 천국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핵심 요소예요. 하나님 나라는 이렇게 우리 성도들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걸 기억하시고 한 사람 한 사람이 참 기독교인으로 역할을 해내는 거 우리 몫이죠. 오늘 하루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배웠습니다. 이 말씀 붙잡고 또 한 주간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